월요일-10시 배송안내, 공지사항 활용 제작, 탑 테일 필수 기능, 이미지 제작, html 제작. 월요일 두 시 이셀러스 세팅, 등록, 특전, 아이디 연결, 배송세팅 연결, 상품 등록, 단품, 상품 등록 대량.
화요일-열 시 상품명 변경의 기준과 적용, 상품명 변경 기준, 엑셀 프레임 활용,
일괄 변경. 화요일 두 시 이미지 변경, 대표이미지 일괄 다운로드, 대표이미지 일괄 변경, 이미지 호스팅 업로드, 이미지 주소 일괄 변경, 이셀러스 업로드 마켓 적용.
호스팅과 엑셀, 수요일-열 시 브랜드 제작, 로고, 슬로건, 브랜드 스토리,
상품 or 카테고리 선택, 캔바 로고 검색, 브랜드명 삽입, 슬로건 제작, 네이버쇼핑 도메인 키프리스 검색, 호스팅 업로드 및 주소 확보, 브랜드 스토리,
로고에 덧입히기, AI협업, 국가 활용,
브랜드 페이지 제작.
수요일 두 시 히어로 섹션 제작과 움직이는 gif, 소구점 찾기, 타겟층,
극적인 장면 찾기, 삼 초 연출 촬영, 움직이는 gif 생성, 호스팅 업로드, 주소 따기, 페이지 적용.
목요일-열 시 상품개발 과정, 인쇄, 사칙연산,
브랜딩-스타컵스, 덧셈-네이밍표+네이밍펜, 발셈 이 세트는 일 세트로 나누기, 카테고리 나누기, 곱하기 과장하기, 선배 서비스 활용.
스폰서 육 세대
목요일 두 시 로켓 크로스와 도토 업무 프로세스 특전, 상품 선정, 스타 입고, 금요일 열 시 도토 엑셀 솔루션 도토믹스 상품 혼합하여 등록하기, 도토맥스 상품 카테고리별로 등록하기.
단계 입고, 믹스, 도토맥스,
금요일 두 시 기획전 제작, 브디기체 완성, 옵션 완성. 토요일 열 시 오픈마켓 브랜드 설계 및 플랜, 도매토피아 소개 행정 플랜, 사업방향 준비사항. 토요일 두 시 일 주 이셀러스 세팅, 등록, 비주품명 이미지 변경, 삼 주 나만의 상품 개발, 사 주 판매 채널 확장. 뭘 들을지 선택하세요. 하나하나 재밌고 중요해요. 브디기체 한 번 더 외쳐요.
B D K, yeah, yeah.